오늘은 율무 샐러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쌀보다 단백질과 지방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율무는 건강식품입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여러 가지 효능이 많아서 오늘 이 요리를 소개합니다. 율무는 미리 삶아서 냉장고에 두었다가 밥 먹을 때 한 숟가락씩 밥을 얹어서 같이 먹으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여러 가지 야채를 넣어서 율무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삶은 율무 두 컵, 오이 한 컵, 피망 이분의 일 컵, 샐러드 이분의 일 컵, 옥수수 두 컵, 적색 양파 이분의 일 컵, 토마토 한 컵, 파슬리 이분의 일 컵이 필요합니다. 무지개 색깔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재료를 다 넣어도 되지만 몇 가지 야채만 넣어도 괜찮습니다. 율무는 물에 불려서 폭 삶은 후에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었다가 사용합니다. 율무가 작은 알갱이니까 모든 채소들도 율무처럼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율무 샐러드에 넣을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두부 절반 준비해주시고 달지 않은 두유 이분의 일 컵, 양파 한 조각만 준비해주세요. 캐슈넛 한 큰술, 레몬즙 한 큰술, 꿀 한 큰술, 소금 두 작은술을 준비합니다. 두부 마요네즈에 양파가 들어가면 맛이 완전히 달라져서 두부 특유의 냄새를 양파가 잡아줍니다. 캐슈넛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캐슈넛 넣지 않아도 되는데 캐슈넛을 넣으면 훨씬 고소해지겠죠? 믹서기에 두부를 넣고 달지 않은 두유 이분의 일 컵, 레몬 한 큰술, 양파 한 조각, 씻어서 불려둔 캐슈넛 한 큰술, 꿀 한 큰술, 소금 두 작은술을 넣고 부드럽게 돌려주면 됩니다. 두부 마요네즈 드레싱이 완성이 되었으면 그릇에 율무를 넣어주고 썰어둔 오이, 적색 양파, 파슬리, 토마토, 샐러리, 홍피망, 옥수수를 넣고 만들어진 두부 마요네즈를 넣어서 잘 섞어주면 율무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여러분들의 가족을 위한 건강한 식탁에 오늘 이 요리 강력하게 추천합니다.